있는 손실.
어, 잠만. 어, 아싸, 상대 나이트버드 뺏었다. 개꿀.
나이스.
예? 아싸리 좋네요.
에, 니네 나이트버드 우리 거. 아, 근데 나도 헬기 많이 안 타봐서 모르, 모르는데.
음. 고정익만 타셨습니까?
예, 저 애초에 그 약간 그 뭐냐 헬기나 전투기 터트리는 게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전투기 탄 거라.
아이고, 아. 날틀의 안락사, 유일한 구원.
예, 그거죠. 내가 직접 모두를 다 구원하겠다. 나 빼고 전부 다 나쁜 날들. 약간 이런 거.
인 <laughs> 나 빼고 전부 다 나쁜. 혹시 그럼 중폭은 착한 날틀입니까?
아니요, 절대. 전 전투기
중폭은
역시.
아니면 취급 안 해요.
역시.
예, 저는 제공 전투기 외에는 다 나쁜 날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제공 전투기마저도 내가 탄 게 아니면 나쁜 날틀, 날틀인 거죠.
오. 맞지. 내가 탄 게 제일 착하지.
아, 그, 그지. 내, 내가 타면 폭격기도 용서돼.
<laughs> 소신발언. 내가 타면 적팀도 날 용서할 수 있을 것. 진짜 개못함. 어우씨, 깜놀아. 야, 이씨.
안녕하세요.
적팀같이 몰래 접근하지 말라고 나한테.
콘도펑.
나이스?
와, 쟤네 헬기로 <laughs> 이 뭐 얼마나 오래 먹은 거야 이거.
근데 킹 보정 같은 거 쌩 까고 모두 이겨먹는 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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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결국엔 사건이긴 하네요.
내가 내가 터트린 콘도르가? <laughs>
아이고.
아, 갑자기 하늘에서 시체가 떨어졌어.
<laughs> 하늘에서 시체가.
어, 그거 그거 제가 터트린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세상에.
세상에나. 오! 우리 팀 의무병 고맙다.
어, 쟤네 전투기를 한번 잡아볼까? 정일이면 전투기 충분히 잡지. 와, 벌써 피 반 날라갔어. <laughs> 아이, 미니건 이거 너프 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대전투기 데미지? 잠깐 스쳤다고 전투기 피가 반이 날라가네.
음. 가슴이 아픈 사실이군요. 악으로 깡으로 먹기 있죠. <laughs>
전투기 피, 아, 펑.
뭐야 저거.
나이스?
전투기가 스 스스로 박았어요.
아, 진짜요? 그거 제가 잡은 거예요.
진짜
아, 정말요?
시체예요, 시체. 예, 제가 잡아서 박은 거예요.
어 덕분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 근, 근데 헬기 안 보이니까 게임이 진짜 개편하다. 보병.
어, 니네 헬기 내 거. 내가 악착같이 살아남아서 니네 헬기 절대 못 쓰게 만든다, 진짜.
아, 근데 진짜 그걸 뺏을 줄이야.
아, 그게 아니라 그 땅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죽어가지고.
아, 잠시, 잠시 물건을 빌린 거지 뺏은 게 아니다.
네네네, 언덕에 버려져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나무인가 어딘가에 부딪혀서 이제 체력이 없으니 어, 이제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고 내렸겠죠 아마.
아, 맞지.
예, 그건 뭐
물건의 위치를 잠시 바꿨을 뿐인 김바이를.
아택 잘 가.
예.
그죠.
맞지.
아니 그래도 우리 러시아군이잖아요.
맞지. 아.
어, 어 깃바이.
<laughs> 김바이.
아, 맞, 아 당해야 하는구나 우리가 원래.
아, 그런가?
아, 아, 네, 그죠. 음, 김빠이를 당해야 하는데 뭐 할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왜 저기 마부가 있냐? 맞죠? 김바이.
탱크 체력은 안 오르게 계속 일단 대인 로켓으로 견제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브라보 투가 뺏겼네? 까비.
오우, 내 아래에 램 같은 것도 있구나. 아니야 탱크야, 니 피를 자꾸 일씩 까이면서 나한테 견제당하니까 기분이 어떠니?
어, 뭐야. 아니, 아니, 왜, 왜 의무병이 옆에 전투해두고 잡으니까 왜 내 앞에서 혀를 깨물어? 더러운 녀석아.
저한테 스폰해서 잡으실래요?
살려주려 하니까.
이거?
에?
아, 케이지에스님 저한테 스폰하셨길래.
아, 또?
저거 좀 잡으려고요. 딸피다.
아, 이렇게 딸피네요.
아, 아깝다. 한 발만 더.
네, 잡았어요.
나이스.
어, 근데 지금 스팅어가 매섭게 절 노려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거기서 리스폰하면서 드랍할게요, 그냥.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어디에다.
폭, 폭탄 드랍 좀 하려고요. 아, 지금 어차피 선, 썬댄스라서 그냥 날아가면 돼요.
아하. 리콘펑? 와, 나 진짜 쟤네 헬기 <laughs> 개알뜰살뜰하게 쓴다 진짜. 오, 야야, 콘도로가 이제 나한테 그냥 박으려고 해. 오우씨, 야, 콘도로야 그러면 안 돼. 그럼
아, 혹시 부탁이 하나 있는데 아닙니다. 아, 날아가면 되겠다.
어떤 거요?
아깝다. 아, 아닙니다. 그 택시 좀 태워달라 했는데 가까워서 그냥 가겠습니다.
아야야야, 어디 어디 어디.
아, 이미 내려갔어요, 저. <laughs> 지금 너무 가까워서.
아,
네, 브라보 쪽이었어요, 브라보.
아싸, 쟤네 콘도르 아무것도 못하죠.
멈춰라.
아, 앞뒤로, 씨. 앞뒤로 쌈 싸먹고.
오케이, 콘도르 펑?
<laughs>
<laughs> 진짜 씨. 야, 너넨 나한테 정의를 줬으면 안 됐어 이것들아.
너무 알뜰하게.
<laughs>
아이, 아이고, 적팀한테 선물 받으셨네. <laughs> 맞지? 어, 저기 대인,
거기 상황 어때요? 어디 뭔가 나한테
예?
애들이 다 딴편하게
뭐,
주포 같은 거 쐈는데?
숨어있어요.
딱히 나쁘진 않은.
어, 야, 근데 이 미니건 생각보다 쓰기 힘들다. 제가 아무래도 헬기를 많이 안 타다 보니까 이 미니건 생각보다 쓰기 힘드네요.
소신발언 헬기 보스에서밖에 안 타고 있어.
아니 근데 진짜 날치는 아예 어떻게 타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연습을 해도.
아, 이거요?
예.
어, 제가 원래 그냥 비행기 게임을 좋아했고요. 그 배틀필드 하기 전부터.
예.
그리고 저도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저 배틀필드 맨 처음에 탔을 때 있잖아요. 그 전투기.
네.
저 이륙하다 꼬라 박았어요.
네.
그러니까 배틀 투 때 제가 맨 처음에 했었거든요.
어허. 솔직히 예.
이천육 년도에.
예.
그때 이륙하다 그냥 꼬라 박았어요. <laughs> 그게 제 첫 비행이었습니다.
친구들이랑 네. <laughs> 땅이 좋은 비행기.
예, 친구들이랑 예.
네. 아르마랑 지티티 같은 거는 그래도 어떻게든 했었는데 비행기 같은 거 진짜 여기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비행기.
그죠. 미사일 날라오는 수도 다르고
예. 어우.
아르마에 비하면 여기 미사일 천국이잖아.
어디 가야 되지?
어우, 오, 와일드캣, 와일드캣.
그렇긴 하죠, 예. 아르마에서도 뭐 그렇게 많이 몰아보진 않았죠.
어우, 와일드캣.
오.
얘 상대 와일드캣 나만 본다. 개굿.
오케이, good.
그래, 넌 나만 바라보면 돼.
야! 야, 혀 깨물지 마! 내가 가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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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잖아! 핑 찍고 달려갔잖아! 혀 깨물지 마, 너도. 야, 이씨.
오케이, 콘돌 펑.
내가, 내가 실민이든? <laughs> 아니, 그, 아니, 그쪽에 사람이 죽으셨네.
어, 예, 잠만. 어, 그것도 그건데 레일건 탱크가 저 쏘네요.
아, 아니네? 저거, 내, 아, 폰 부대였구나.
오. 응, 그래봤자 죽어줄 생각 없어.
아니야, 죽어줄 생각 없어. 돌아가.
그럼요.
여기 밑에 얘들 비컨 설치해놨어. 없어.
어우, 씨. 쟤네 헬기 그냥 언덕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네, 쟤, 저거.
오, 달달하다.
쟤네 와일드캣 그 베이스 위에 가만히 앉아있어요.
아, 저기 있네.
아이고, 예. 아군 정에 저러 찔러다 저 죽을 텐데, 백 퍼센트. 아, 근데 아무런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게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아.
아, 진짜 나 이 판 끝날 때까지 안 죽을 것 같은데, 미리?
어, 레전드? 뭐야?
와, 이게 한 번도 안 죽는다고? 세상에. 확실히 미니건이 엄청 세긴 하구나. 제대로 맞는다면.
뭐지, 저거? 아.
안녕, 전투기야. 전투펑.
오, 나이스.
그냥 지가 미니건 몇 발 맞추니까 땅에 꼬라 박아버린. 이쪽, 이쪽 부분에 있어요.
땅이 좋은 전투기. 어이구, 어이구, 와켓이 나, 낙하나, 낙하산 나 쏘네?
대박.
그냥 후드려 잡아야지.
아이고 와켓.
아우, 그래도 샷건 쓰니까 그래도 교전이 조금은 되네.
뭐야, 아군이 저거 타나? 어, 아군이 저 콘도로 뺏어 타네?
뭐야, 콘도를 뺏었네.
왜 저거 쏘다가 쏘다가 아 쏠까?
<laughs> 아, 멀미 제
말까? 하다가 아, 내려드릴까요?
내렸어요.
김빠이 천국이네요, 여기가.
그러니까 오, 저 콘도르가 정신만 제대로 박혀있려면은 이거도 김빠일로 오랫동안 써먹을 수 있으려나?
무슨.
마버 들어왔어요.
어우, 야, 뭐야.
브라보 원. 아니 저렇게 대놓고 무반동포를 쏘면은 제, 제가 죽이고 싶어지잖아요, 선생님. 어, 마켓.
오케이, 알파원 김빠이 성공.
어, 브라보 투에 상대 탱크 있는 거 아군이 잡았네 바로.
나이스.
어, 상대 와켓 두 대다. 이거 마보 체력 얼마 없어요?
살았어요.
마브?
마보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아이고.
아, 샷건이라서.
아군이 살려주러 온대요.
뭐야, 아군이, 아군이 그냥 지나가는데?
뭐지? 핑 찍어놓고 지나가는.
뭐지? 왜 살려준다 해놓고 가지?
<laughs>
그냥 옆으로 쓱 지나가지, 왜?
맞아. 오. 아니요, 상대 전투기야. 난 너네 팀 정헬이라고 해. <laughs> 이반.
<laughs> 너네 팀 정헬이라고 해.
<laughs> 오케이, 상대 전투기 펑.
Bravo sector secured.
어, 이건 나도 꽤 많이 아프겠는데. 아우, 아파라. 와, 지금 상대 정헬로 몇 킬 했냐? 이십 몇 킬 했나?
웃기네.
심지어 헬기랑 다 부수며 다녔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역시 이 맵은 좀 어려워. 쉽지 않네요, 이 맵.
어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They've taken Alpha sector.
와일드캣이 나만 노려본다. <laughs> 혹시 너 그 뺏기냐니? 와, 나 진짜 안 죽었네.
They're abandoning the fight. We've won this.
개웃기네.
야, 와, 심지어 뭐냐, 그 킬이랑 그 어시스트 일 등이네요.
아니, 씨. 아니, 근데 개빡치는 게 지금 육소생이 일 등이에요.
예.
아무도 안 살려.
씨발.
아무도 안 써, 아, 아무도 안 살렸구나.
나도 육소생인데? 이 미친 새끼들아. 예.